자, 이 부분 한번 봅시다. 어디냐? 의사소통과 언어 예절이거든요. 요거 보면요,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있죠. 그래서 뭐 이제 이거 중학교 때도 했을 것 같은데 지역 간 말하기 방법이 다르고 세대 간 말하기 방법이 다 달라요. 왜 그러겠냐? 사람마다 말하는 게 다르니까 그러겠죠. 그래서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요즘은 F냐 T냐 이거 가지고 얘기하는데 T들은 뭡니까? 이런 걸 하는 거예요. 문제 해결적 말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속상하겠구나. 이거 F거든요. 우리가 아는 겁니다. 아는 건데 어떻게 알고 있어? 개같이 알고 있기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F냐 T냐 이걸 가지고 씨, 응? 학교에서 서술형으로 나오면은 어 이거 무슨 말하기냐? F 말하기. 엿이나 드세요. 자, 보시면은 시작부터 봅시다. 문제 해결적 말하기. 야, 이러니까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죠. 하지만 이런 것도 필요하다. 그러니까 T랑 F를 적절하게 섞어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자. 자, 다음은 대화와 드라마에 등장하는 뭐 어쩌고저쩌고. 오케이. 음. 자, 교실에서 야, 강산아 뭐해? 응? 수학 문풀 보느라. 너 생일이잖아. 생축. 고마워. 내가 생선도 준비했지. 헉 문상. 내가 봤을 때 이거 이천구 년도입니다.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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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고일 때예요. 어, 요즘 이렇게 얘기하면 왕따입니다. 여기서 쓰는 거 요즘 쓰는 거 하 쓰냐? 개오반데? 어, 아 이거 이천구 년도 십 년도인데 이거 나 때인데. 어, 뭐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문풀, 생축, 생선, 문상, 절친, 생파. 우리는 다 알아듣는다는 거죠. 문제풀이, 생일 축하, 생일 선물, 문화상품권. 요즘 누가 문상으로 하니? 그 다음에 절친, 뭐 절친한 친구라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생파는 생일 파티일 텐데, 자, 우리는 이런 거를 쓴단 말이죠. 왜? 이게 바로 여기, 여기, 여기가 이제 뭐 얘기냐면 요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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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세대 간 말하기 차이 파트거든요. 아이고, 너무 색칠했다, 씨. 그래서 아이, 세대 간 말하기 파트다. 그래서 이거를 교무실에서는 뭐라고 얘기해? 졸라 또박또박 얘기하죠. 생일 선물, 문화상품권, 생일 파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답니다. 왜? 왜 교무실에서 이렇게 썼을까? 선생님이 좀 나이가 많은가 봐요. 예. 상대방을 고려해서 말줄임말을 안 썼다. 줄임말을 안 썼다. 이건 우리끼리 얘기하니까 그런 거고, 여긴 선생님에게 얘기하니까 줄이지 않는, 음, 줄이지 않는 걸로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우린 이런 걸 뭐라고 하냐. 이거는 다 해야 돼요. 사회방언이라고 합니다. 사회방언. 그래서 사회적으로 생긴 방언이다. 왜냐면은 지역방언이 있다 나올 겁니다. 지역방언과 사회방언이 나뉘는데 이런 경우에는 사회방언이죠. 줄임말 쓰는 거. 그래서 사회방언이란 뭐냐? 이거 정리해야 돼요. 성별, 세대, 사회 집단 등 사회적 요인에 따라 달라진 언어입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쓰는 거, 우리가 쓰는 거, 그 다음에 전문어 같은 거 있죠. 막 의사들이 쓰는 거. 그런 것들이 다 사회방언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사회방언이 뭐가 좋냐? 자, 여기 밑줄 쳐야 돼요. 구성원 간 정서적 친밀감 형성, 그 다음에 의사소통이 효율적입니다. 자, 이게 장점 일, 장점 이예요. 이거 다 내가 노트 정리해야 된다고 했어요. 여기 다 암기거든요. 그 다음에 다 이런 게 문제가 있지만, 문제된다. 장점이 있지만, 자, 문제도 있습니다. 니들만 통하지 딴 사람하고는 의사소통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게 단점이에요. 이게 장점이라면 이거 단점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거 정리를 좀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회방언이다. 여기 배운 거는 넘겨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얘기하죠. 여기도 다른 지문인데, 자, 딱 봐도 지역이 나오네요. 그러면 얘는 뭐야? 지역방언이 나올 겁니다. 이제 지역방언 해가지고, 자, 뭐 나정이는 경상도죠. 음, 그 다음에 서울 출신 철봉이. 나정이는 경상도, 철봉이는 서울. 와갈라꼬. 어, 점심 먹고 가지. 그럴까? 라면 물을 뻗뜩. 어, 어, 내가? 음니 제법 끓였다. 잘 끓였단 거지? 응, 내 근래 먹어본 라면 중에서 제일 잘 끓였다. 그래, 내 라면만 십 년째 끓였거든. 맞나? 응, 훈련할 때는 선배들한테, 합숙하던 후배들한테, 야, 국민학교, 와우. 왜냐면 이게 응, 응, 응산가? 천구백구십사니까, 어, 이때니까, 어, 한번 또 한 팔십 년대, 칠십 년대 태어났겠지. 그래서 내가 이때 했거든. 맞나? 근데 오늘 저녁 또 내가 하는 거야? 아씨, 왜, 넌 왜 일반하냐? 소야? 그랬대요. 어, 맞나? 야, 뭘 자꾸 맞나야, 말끝마다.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고 뭐 다 맞나야? 맞나? 경상도에서 만나는 무슨 뜻이에요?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서울에서의 그래가 여기서는 맞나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왜 틀려? 지역마다 왜 틀려? 지역방언이다. 자, 이것도 지역방언이고 지역에 따라 달라진 언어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한다? 사투리라고 얘기하는 게 지역방언입니다. 사투리. 그래서 뭐 동북, 서북, 중부 뭐 이딴 식으로 막 얘기 나와요. 바로 어쨌든 간에 뭐 우리 다 알잖아. 강원도 사투리, 뭐 충청도 사투리, 전라도 사투리, 함경남도 사투리 막 이런 거. 이런 거는 다 보다 장점. 지역의 향토적 특성을 담고 있다. 담고 있. 그 다음에 우리말의 다양성. 그래서 이거 장점만 나왔죠. 단점 뭐겠어요? 그 사람들끼리만 합니다.
그래서 뭐 장점이 또 추가로 또 있어요. 삼, 뭐 그 지역 사람들 간의 향토적 뭐 친밀감, 친밀감 상승 뭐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까지 장점이긴 한데 단점은 뭐가 있겠어요? 단점으로는 단점 너무 쓰면 타 지역 사람이 소외감입니다. 타 지역 사람이 소외감을 느낌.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나올 수도 있어요. 알아만 두세요. 으짜. 그래서 이거는 단점으로 작용한다라는 겁니다. 쭉 내려보시면 이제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뭐 다 찾을 수 있잖아요. 야, 여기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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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징으로 뭐냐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쓴다. 왜 근데 선생님은 그렇게 안 했냐? 듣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회방언은 듣는 사람에 따라서 어, 쓸 때가 있고 안 쓸 때가 있다입니다. 그 다음에 뭐 나정이와 철봉이 만나, 나중에 만나는 그래? 라는 의미고, 철봉이는 맞냐 틀리냐로 알아들은 거고. 그래서 이런 거 여기는 외워야 돼요. 왜 우리가 다 다르냐? 왜 서로의 말하기가 다 다르냐? 이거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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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서로의 말하기 방법이 다른 이유예요. 다 살아온 게 다르니까입니다. 방법이 다른 이유. 그래서 이게 문제고 이게 answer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이거 그대로 쓰면 됩니다. 어, 살아온 게 다르잖아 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그래서 설마 아 이거 외워야 될까 얘들아? 학교에서 아 근데 웬만해서는 교과서에 있는 거는 다 외우는 게 좋거든요. 물어볼 수도 있겠다 이거. 음. 같은 부추를 이지랄로 하는데 전구지 같은 건 유명하죠. 근데 이제 요런 거는 어, 저도 생소해서 뭐 어쨌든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지역방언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사례 뭐 졸라게 쓰지 뭐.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얘기를 하죠. 이건 성별에 따른 거죠. 남성 여성 구별 없이 다 쓰지만 예, 뭐 선호도의 차이는 있다. 남성은 평서문, 여성은 음, 뭐 지금 의문을 사용한다. 상대를 배려하는 거고, 남자는 어 지 생각. 그러니까 남성은 아 나 배고픈데 밥 먹자 이거고, 여성은 난 배고픈데 얘 배가 안 고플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을 먼저 알아보는 거죠. 너 배 안 고파? 이렇게. 그래서 서로 쓰는 문장의 선호도가 다르다라는 게 연구 결과입니다. 선호도 연구 결과예요. 이것도 막 그거 아니야. 어. 연구가 그렇다는 거야. 이 나오잖아, 이씨. 응. 그 다음에 그래서 뭐 어, 아 이건 얘기해 보자니까 꺼지시고.
자, 그래서 어 여기 나오네요. 왜 듣기 말하기 방법이 다양함을 이해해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쳤으면 뭐가 문제다? 차이를 고려하지 않는 거는 음, 효율성을 떨어뜨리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이거 문제거든요. 남발했을 때 문제죠. 남발했을 때 문제점. 음, 이것도 쓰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남발했을 때 문제점. 너무 많이 쓰면 문제가 생겨요. 남발했을 때의 문제점이다. 하지만 그래도 어, 우리는 효율성이 또 있잖아요. 좋은 점도 있었으니까 다양한 거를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 상황에 따른 언어 예절 이해하기. 너 T야 F야? 이게 여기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거 있죠. 대화의 원리라고 있는데요. 일단은 좀 어, <laughs> 정리를 해드리면, 자, 우리나라에는요 대화를 할 때 원리가 있습니다. 대화의 원리. 그 대화의 원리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있는데요. 이 첫 번째가 뭐냐면 순서교대의 원리가 있습니다. 이거 상식으로라도 알아두세요. 순서교대의 원리. 순서교대 원리는 쉬워요. 어. 너, 나 번갈아 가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나만 얘기해요? 어, 그러면 얘가 가겠죠. 그러면 너만 얘기해요? 그러면 내가 가겠죠. 음. 그래서 서로 서로 들어주고 말하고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있는 게 이제 협력의 원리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너 T야? 이게 협력의 원리고요. 그 다음에 공손성의 원리가 있습니다. 공손성의 원리. 얘는 뭐야? 너 F야? 이 퍼킹 엠비티아이가 애들 다 조져놨다니까. 뭐 어쨌든 간에 협력의 원리는요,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일만 하는 거예요. 어? 어, 나 너무 속상해. 그래? 왜? 어, 네가 잘못했네. 이렇게 나오는 게 이제 협력의 원리고요. 공손성의 원리는 어 그래? 아, 상대방의 기분을 풀어주는 게 이게 공손성의 원리죠. 그래서 보시면 봐봐. 다음 내용을 같은 걸 아빠가 공손성의 원리를 잘 지키고 있나. 공손성의 원리부터 보자는 거죠. 그래서 공손성의 원리 여기 설명 나오죠. 그래서 협력의 원리는 어디 가고 공손성의 원리만 나오는지, 뭐 어쨌든 간에 우리는 나쁠 게 없죠. 이것만 나오면 이것만 외우면 되니까 다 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오죠. 첫 번째 요령의 격렬, 관용의 격렬, 찬동, 겸양, 동의 해가지고 지금 이게 일, 이, 삼, 사, 오, 총 다섯 개입니다.
요령의 격률이 뭐냐면요. 상대에게 부담은 줄이고 이익을 늘려요. 그러니까 어 뭔가를 빌리거나 아니면 얘기를 할 때 음, 아 이거 너 시간 되면 너 시간 되면 잠깐 나 도와줄 수 있어? 내가 나중에 너 도와줄게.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요령의 격률이에요. 안 도와줘도 괜찮아. 어, 아 진짜로 어, 너 아, 바빠? 아, 바쁘면 됐어. 나중에 내가 너 도와줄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요령의 격률이고, 관용의 격률은요. 나를 까야 돼요. 그리고 나를 병신 만들어야 됩니다. 나에게 부담을 줘야 돼요. 아, 내가 멍청해서 그런데 야, 아씨, 내가 병신이라 그러는데 안 가져왔다. 나 한 번만 빌려줄 수 있니? 아, 진짜 제발 병신이라 그래. 이게 이제 관용의 격률이고, 아니면 내 탓으로 하는 거 있죠. 아, 제가 귀가 안 좋아서 그런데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이렇게. 선생님 말 너무 빨라서 못 들었어요. 이거는 이제 관용의 격률이 아니라 이거예요. 협력의 원리고요. 근데 이제 뭐냐, 우린 공손성의 원리니까 공손성의 원리니까 자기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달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찬동의 격률은 상대방 비하를 하지 마요. 그냥 칭찬하는 겁니다. 그냥 어, 너 정말 예쁘다. 너 옷 어디서 샀어? 너무 이쁘다. 이런 거. 겸의 격률은 이거 받았으면 뭐예요? 칭찬이거든요. 이거는. 이건 겸손입니다. 어, 아, 내가 뭘, 네가 더 예뻐. 아, 네 옷이 더 예쁜데. 아, 이거 그냥 거적대기 주워다 쓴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동의의 격률은 어, 너도, 야, 나도. 이겁니다. 공통점 늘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어, 우리 덕수의 생일 축하한다. 웜에? 그나저나 초가 벌써 열여덟이요? 씨팔 살이요? 우리 딸이 언제 이렇게 커버렸을까? 아빠 엄마가 미안하다. 잘 몰라서 그래. 첫째 딸을 어떻게 가르치고 둘째는 어떻게 하고 막둥이는 어떻게 사람 만드는 줄 몰라서. 아빠 엄마가 미안하다. 내가 병신이라 그래줘. 그러니까 이거 뭡니까? 어디야? 어? 이거 관용의 격률 아닌가? 어? 왜 겸양이지? 잘 몰라서. 어? 어? 관용 아닌가 이거? 야, 니네 학교 쌤은 뭐라 하냐? 난 이거 관용으로 보거든요. 근데 일단은 교과서에는 겸양의 격률이라고 나옵니다. 어, 내가 미안하다. 응. 나도 그래. 아이, 그러니까 우리 딸이 좀 봐줘라. 응. 아이, 나 내가 몰라서 그렇다. 라고 하면은 얘도 가능한 거 아닌가? 응? 어쨌든 그래서 어디 보자. 따따따따따따따 뭐지 주겠다. 진심 나왔다. 진심을 느껴 사과했다. 공손성의 원리 잘 지켰다. 근데 이게 왜 겸양이냐고. 겸손한 거야? 관용 아닌가 이거? 내가 몰랐다. 그러니까 너가 이해 좀 해줘라. 이거는 이건데.
뭐 어쨌든 이거 학교에서 얘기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협력의 원리예요. 그러니까 요령의 격률이라고 하면은 뭐냐면요, 공손성이죠, 요거. 그러니까 이제 어... 아, 이것도 설명해야 되나? 아, 여기 나오네. 협력의 원리부터 일단 설명 좀 드릴게요. 협력의 원리가 여기 뒤에 나오네요. 협력의 원리는요, 그냥 무조건 뭐만 하는 거냐면 대화 목적 방향에 상호 협력하여 대화한다는 것이에요. 협력의 원리가. 그니까 공손성의 원리는 뭐야? 그런 게 아니라 아, 우리 좀 말 좀 이쁘게 하자요. 공손성의 원리는 말 좀 이쁘게 하자. 공- 여기도 좀 체크를 하자. 공손성의 원리는 우리 말 좀 이쁘게 할래? 대화할 때 서로 예의 바른 태도를 지켜야 하는 것. 그래서 조금은 싸가지 있게 얘기하는 거고요. 얘는요, 그냥 할 것만 하면 됩니다. 뭐만 하면 돼요. 그냥 목적만 맞으면 돼요. 그래서 야, 말할 것만 말해. 그 다음에 구라치지 마. 맞는 소리만 해. 모호한 표현이나 중의적 표현을 피하고 명료하게 뺑뺑 돌리지 마가 대화죠. 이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지키면은요, 말이 매우 짧아집니다. 그래서 보, 봐요. 종현아, 갖다 줘. 요령의 격률을 위배했지만 하지만 어 하지만 나는 이거를 어떻게 또 보냐? 이 새끼 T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화의 원리는 뭐? 질의 격률. 에이, 결, 결이 뭐야? 질의 격률과 양의 격률, 태도의 격률 있죠? 이거 지킨 겁니다. 요거를 지킨 겁니다. 하지만 공손성의 원리인 요령의 격률을 위배한 거죠. 싸가지가 없잖아요. 왜? 아, 근데 귀찮아. 근데 봐봐. 얘는 왜냐면요. 봐봐. 왜라고 했죠? 왜, 왜, 왜? 그러면 이 왜에 대한 대답을 해야 되는데 안 했습니다. 어, 이거는 양의 격률을 위배했죠. 왜? 말할 걸 얘기 안 했잖아요. 왜라고 했으면요, 왜라고 얘기해야 돼요. 왜냐면 질의 격률, 양의 격률 이거를 지켜야 되니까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어, 여기서부터 이 새끼가 이걸 다, 다 생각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 어, 아, 말하기 있잖아. 갖다 줘. 이러면 뭐야? 어제 태석이 체육 수업 갖다 줘. 힘들고 갖다. 이게 뭐야? 양의 격률. 왜? 왜에 대한 필요한 정보 제공했죠. 구라 아니죠. 그 다음에 맥락에 맞는 정보죠. 그 다음에 뺑뺑 안 돌려서 얘기했죠. 바로 딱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거 다 지킨 거다. 그래서 어, 상대방이 부탁한 상황에서는 좀 어, 다 지켜보자 이거죠. 그래서 어, 화자의 직, 부탁할 때는 공손성의 원리가 왔답니다. 왜냐하면 부탁이잖아요. 협력의 원리로만 싸가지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간접적이고 완곡한 표현. 완곡한 표현이 돌려 얘기한다는 소리거든요. 음, 완곡한 표현이 돌려 말하는. 아니다. 돌려 말하기보다 어, 부드러운 이란 뜻이에요. 음. 그래서 간접적이고 부드러운 표현이 상대방의 부담을 덜어주는 예의 바르고 공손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저기 잠깐 혹시 뭐 이런 거 어, 쓰거나 있으세요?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선택권을 주는 거죠. 그래서 부담을 덜어주는 거지. 할 수 있니? 이렇게. 근데 이제 어, 나 같은 경우에는 니들한테 선택권 안 주죠. 왜? 야, 너네 이거 숙제 해올 거니? 하겠냐? 안 하지? 그러니까 뭐야? 해 새끼들아. 상대방의 부담을 오지게 줘야 됩니다. 어, 부담 덜어줬다가 내가 부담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나는 니들한테 협력으로 가는 거예요. 협력의 원리. 왜? 우리는 성적을 높여야 되는 목적과 방향에 맞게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그런 거다. 그래서 뭐 여기 있어요. 뭐 축하하는 말하기, 사과하는 말하기, 위로하는 말하기, 이거 다 공손성의 원리, 어, 공손성 원리로 어, 쭉쭉쭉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거. 축하할 때 뭐는 쓰지 말아요? 건강하십시오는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한다. 축하할 때 이것만 알면 돼요. 뭐 나머진 다 맞아. 근데 이거는 쓰면 안 된다. 왜? 어디 건강하라고 명령질이야. 에? 그래서 이거 건강하십시오는 안 돼. 이거 이거 틀린 거. 음. 건강하십시오. 이건 틀림. 명령형 쓰는 거 아닙니다. 명령하지 마. 그 다음에 사과하는 말하기에는 뭘 쓰면 안 돼요? 어? 사과할 때는 이거는 협력의 원리로 가야 돼요. 사과할 때 협력의 원리로 무조건 탁탁탁. 그래서 자신에게 책임이 있음을 밝히거나 사건의 경위를 설명하고요. 잘못 행위가 정확히 알고 있음을 드러낸다. 어. 내가 이래서 미안하고 저래서 미안하다. 앞으로는 이런 일을 발생시키지 않겠다. 이렇게. 그다음에 위로는 왜 해요? 위로하는 말하기. 이거는 조금 어, 희망적인 말을 한다. 어, 너 이제 좆됐다라고 하면은 그게 위로입니까? 선전포고지? 어쨌든 이런 걸로 한다. 나머지는 뭐 학습 활동에 있는 거라서 어, 졸라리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아, 순서교대 여기 나오네. 아까 내가 앞에 얘기했던 거. 순서교대 원리. 근데 이것도 좀 어, 해야 될 게 있어요. 외워야 될 게 있어가지고. 음, 아 미친, 옆에 나오네? 뭐야? 야, 이거 이걸 적어라. 이거 이거 이거를 정리해라. 그래서 서로 서로 한 번씩 하는 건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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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말을 존나 하고 아가리 닫고 끼어들고 관련 없는 거 얘기하고 어, 바로 싸대기 오만데. 그래서 여기 어 여기 나오네요. 지키지 않은 사례. 첫 번째, 혼자 말을 존나 하거나 순서 끼어들거나 그다음에 침묵하는 거. 아, 이것도 돌아버려요. 선생 입장에서 뭔가 질문했는데 니들이 말 안 하잖아. 아, 그냥 때려치고 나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모르면 상관없어. 모르는 건 애들 눈동자 보면 알아요. 존나 그 멍청한 눈 하고 있으면은 이 새끼들이 모르는 건데 싸가지 없는 눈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답을 안 한다? 어, 이 새끼들 일부러 침묵하는 거죠. 그러면 너네는 이거를 어긴 거잖아요. 어겼으면 맞아야지. 어쨌든 이런 거.
그 다음에 야, 이것도 나오냐? 마음을 나누는 대화하기? 이거는 수행평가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뭐 어쨌든 음, 뭐 제대로 얘기해봐라. 이거는 한국 사람이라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뭐 선생님께 사전 빌려달라는데 선생님 저 이래 이래 해서 그런데 사전 좀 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고, 빌려주실 수 있나요? 공손성 원리 쓰면 되고. 이것도 아까 배웠죠. 희망적인 말 하라고. 음. 그다음에 형에게 사과하는 거. 형, 내가 약속을 지키지 못해 미안해. 앞으로는 이러지 않을게. 내가 이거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고. 아하, 이거 아, 얘는 알아야겠다. 씨. 이 마무리 부분이거든요. 소단원 마무리 정리돼 있네요. 왜 달라? 왜 달라? 개인에 따라서 살아온 게 다르니까, 집단에 따라는 살아온 곳이 다르니까, 살아온 시대도 다르고. 그래서 이렇게 대화의 원리는 총 세 가지가 있고요. 공손성의 원리에 다섯 개 있었고 협력의 원리에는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격률, 각각의 격률 다 외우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여기도 보고 외우고 문제 푸시기 바랍니다. 수고요.